한 번 사면 오래 쓰는 보일러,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시키는 베스트 5 보일러를 소개합니다. 지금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할인 정보는 좌측 하단 제품 보기란을 클릭해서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, 린나이 RC610 설치비 포함 가격이 놀라운데요. 가격은 108만원에서 11% 할인가인 96만원. 한 달 전기요금 절약은 기본, 가스줄 무상교체는 덤이에요. 두 번째, 경동나비엔 NGB553 가격은 61만 8,900원. 기본 설치비, 기본 연통 세트, 난방 배관 청소, 배관 보온 단열 모두 무료예요. 수도권은 당일 설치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경동나비엔 NCB354 가격은 96만원에서 11% 할인가인 85만원. 정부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는 고효율 친환경 보일러예요. 네 번째, 린나이 RC610-N 가격은 85만 9,900원. 친환경 condensing의 에너지 효율은 1등급, 저소음이라 밤에 조용하고 편안하게 꿀잠 잘 수 있어요. 다섯 번째, 대성 셀틱 보일러 가격은 56만 4천원. 전국 보일러실 좁다면 이거 하세요. 슬림하고 콤팩트해서 좁은 공간을 짜임새 있게 활용할 수 있어요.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낼 준비 되셨나요? 지금 영상 하단 제품 보기를 클릭하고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.